안녕하세요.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. 오늘 팔월 일일의 서울경제 기사 중에서요. 중요한 뉴스를 쏙쏙 골라서 핵심만 쉽게 정리해드릴게요. 오늘 첫 소식은 좀 마음이 안 좋은데요. 유명 먹방 홍보를 미끼로 사기를 친 유튜버가 아, 결국 실형을 선고받았다는 서울경제신문 기사입니다. 기자님, 이게 어떤 사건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.
네, 그 사십 대 유튜버 A씨 이야기인데요. 징역 사 년 육 개월이면 상당히 중형이 선고된 거죠. 이 사건이 좀 주목받는 이유가 음, 피해자 수가 백 명이 넘고요. 피해 금액도 꽤 큽니다.
네, 백 명이 넘어요. 와, 소상공인분들이 그렇게 많이 피해를 입으셨다니 이거 정말 충격적인데요. 피해 규모가 정확히 어느 정도였나요?
네, 기사를 보니까요. 총 피해 금액이 약 삼억 오천백만 원, 예, 그 정도에 달한다고 해요. 이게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작년 팔월까지 한 일 년 정도 기간 동안 제주, 뭐 대구, 인천 이렇게 전국 각지를 돌면서 음식점이나 카페 사장님들한테 접근을 한 거죠.
이야, 전국적으로 활동했군요.
네. 피해자 한 분당 뭐 적게는 이백만 원, 많게는 막 사천만 원까지 피해를 보셨다고 하니까요. 가게 운영에 정말 큰 타격이었을 겁니다.
사천만 원이면 정말 큰 금액이네요. 아니 근데 대체 어떤 말로 상인분들을 속인 걸까요? 요즘 뭐 유튜브 홍보 중요하긴 하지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당했다는 게 선뜻 이해가 잘 안 가는데요.
바로 그, 그 부분을 파고든 거죠. A씨가 아주 구체적인 제안을 했어요. 뭐냐면 유명 개그맨 있잖아요. 그분들이 출연하는 먹방 영상을 딱 제작해서 가게를 확실하게 홍보해주겠다. 이렇게 약속을 한 겁니다.
아, 유명 개그맨이요?
네. 그리고 실제로 A씨 유튜브 채널 영상에 보면 얼굴이 꽤 알려진 개그맨들이 등장을 하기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걸 본 상인분들은 어, 진짜 유명인이 와서 찍어주네. 이렇게 믿게 된 거죠.
아하, 실제 방송 나오는 분들이 영상에 나왔다면야, 음, 솔깃했을 수밖에 없겠네요. 그게 다 신뢰를 얻으려고 일종의 장치였던 거군요. 혹시 뭐 다른 약속 같은 건 없었나요?
네, 여기서 이제 더 교묘한 부분이 있는데요. 단순히 홍보 영상 찍어주겠다 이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. 만약에 홍보 효과가 좀 기대에 못 미치더라도 매달 광고 수익금 십만 원 하고요. 또 배달 플랫폼 이용료 있잖아요. 그것까지 지원해주겠다고 약속을 한 거예요.
와, 정말 그럴듯한데요.
그렇죠. 가게 입장에서는 뭐 홍보도 하고 잘 안 돼도 고정비용 부담도 덜 수 있겠다 이런 생각에 계약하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.
그러니까요. 홍보가 잘 안 돼도 뭐 손해볼 건 없겠다 이런 식으로 안심을 시킨 거네요. 근데 실제로는 어땠던 건가요? 그 약속들이.
기사 내용을 보면요. 애초에 A씨는 그 약속을 지킬 능력이나 뭐 의사 이런 게 전혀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. 범행 당시에 유튜브 채널을 제대로 만들 능력도 없었고요. 심지어.
아,
수천만 원대의 빚까지 지고 있는 상태였다고 해요.
빚까지요?
네, 그러니까 결국 처음부터 상인분들 속여서 돈을 가로챌 목적, 딱 그거였던 거죠.
아, 결국엔 다 거짓말이었군요.
유명 개그맨 출연이다, 뭐 수입금 지원이다, 이게 전부 그냥 빈겁대기 약속이었던 셈이네요. 아휴, 소상공인들 그 절박한 마음을 악용한 진짜 질 나쁜 범죄 같습니다. 법원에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판단했나요?
재판부도 이 부분을 아주 심각하게 봤습니다. 이게 뭐 피해자가 한두 명도 아니고 다수의 피해자를 상대로 꽤 오랫동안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죄책이 매우 무겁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. 특히 피해자 대부분한테서 용서를 받지 못했다는 점, 이것도 아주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. 피해 금액이 큰데 회복도 잘 안 됐고요.
그렇군요. 사 년 육 개월이면 절대 가벼운 형량이 아닌데 그런 점들이 다 반영이 된 거군요. 혹시 뭐 형량을 정할 때 좀 참작된 부분도 있었을까요?
네, 기사에 따르면요. 그래도 A씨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뭐 반성하는 태도를 보인 점, 그리고 일부 피해자와는 합의를 해서 피해를 조금이나마 회복시킨 점, 이런 것들은 유리한 사정으로 고려가 되었다고 합니다. 하지만 뭐 전체적인 범행의 어떤 심각성에 비춰보면 중형을 피하기는 어려웠던 걸로 보입니다.
네, 이번 사건은 참 온라인 홍보에 대한 소상공인들의 어떤 기대, 이런 걸 악용한 사례라서 많은 분들께 좀 경각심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유명인이나 뭐 그럴듯한 조건을 내세운다고 해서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되겠네요, 정말.
맞습니다. 특히 이제 계약하기 전에는요, 그 채널의 실제 영향력이 어떤지, 운용자는 어떤 사람인지, 평판 같은 것도 좀 꼼꼼히 확인하고요. 계약서 내용도 가능하면 법률 전문가 검토를 받아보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. 아, 달콤한 약속 뒤에는 항상 함정이 있을 수 있다는 점, 이걸 꼭 기억해야겠죠.
지금까지 유튜버 먹방 사기 사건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